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EBS <laughs> 취업 캠퍼스라고 알고 들었는데, 사실 요즘 시대가 변하다 보니까 AI 가수들, 뭐 아바타 모델들 그런 분들도 이제 많이 나와서 말 그대로 방송가를 이제 점령을 하기 시작을 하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가수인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얼마나 절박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취업 캠퍼스에 제가 찾아왔겠습니까. 진짜 저처럼 많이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서. 혜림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창민 씨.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굉장히 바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또 여기 이렇게
일이 많이 좀 줄기도 했고.
혜림 씨처럼 똑똑한 사람이 <laughs> 더 배우려고.
어? 창민님, 혜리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제가 어렸을 때 인도네시아 가가지고.
어느 누구의 고민이 아니라 요즘 모두의 고민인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오늘의 주제가 혹시 뭔지들 아세요?
저 알아요.
저는 진짜 과학에 진짜 문제가 많거든요. 혹시 저분 저 뒤에 실루엣이
혹시 망토 너무 멋있으세요.
정말 장동선 박사님께서 워낙 유명하신 박사님이라 사실 이런 망토 안 쓰셔도 되는 분인데 저희 제작진들의 농간에
과학이 워낙 어려우니까 좀 어렵죠.
너무 어려워요.
과학, 수학, 뭐 학자 들어가는 건 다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
좀.
영화는 좋아요.
영화로 보는 과학 키워드 번역가신데 어떻게 번역하면 좋을까요? Beauty in the Glass. 영화 보셨어요?
전 영화 못 봤어요.
와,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성덕 아닌가요? 성덕.
창민 씨가 왜 두 명 있죠?
창민 오빠 왜 두 명? 어떻게 된 거예요? 복제인간인가요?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 건데,
그래서 처음에는 메타버스라고 적혀 있어서 기계버스인가 했는데 찾아보니
네.
초월한 세상.
그렇죠. 초월 세상. 그래서 사실 이렇게 해놨고 게임 중에서도 해보지 않았나요?
미러 월드는 잘 안 들어본 것
한창 화제였던 그 게임 있잖아요. 포켓몬고?
맞아요.
그게 증강현실을 이용한 게임이라고 저는 들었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던 포켓몬고 같은 게 대표적인 예로 그 다음에 미러 월드, 그게 뭐지? 라고 하셨잖아요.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지도 볼 때 막
거울 다.
축소판 같은 느낌으로.
그렇죠. 그리고 lifelogging, 요건 또 뭐냐면, 그렇죠.
가장 활발하게 활동.
네.
최강창민 씨랑 있어요. 지금 잠깐 동안 비디오를 찍어서 올리게 되면 다른 사람들 되게 메타버스 개념에 가까운 걸 우리 예전에 다 했었어요.
싸이월드.
네.
박사님 말씀을 듣기 전에 메타버스라고 하면 좀 굉장히 좀 먼 이야기 같은 그런 이야기였는데 생각보다 많이 가까이 지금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는 뭐 life logging 이런 단어가 어색해서 그렇지 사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영화를 살펴본다고 했잖아요. 뷰티 인 더 글라스 보면
그럼 이제 또 새로 사야 되는 제품들이 늘어났네요.
뇌시홀이요? <laughs>
영화에서 보던 것처럼 이렇게
아, 막 그냥 이렇게 막.
막 손에 이렇게.
네?
그러면 제가 요즘에 주식 공부하고 있는데 이 분야에 투자하면 되겠네요.
꿀팁까지. 네.
만약 이게 정말 세상에 온다면 어떤 회사에 내가
뭔가 취업 준비를 하다가 이 메타버스로요?
사실 연예인 여러분 콘서트도 못하고 실제로 사람 만날 수도 없고 라고 해서 아까 말했던
아니, 그게 메타버스라.
맞아요. 우리가 잠실 주경기장을 다 채워도 콘서트 한 번에서 뭐 최강창민님이나 혜림님이 같이 콘서트 한다. 충분히 뭐 잠실 주경기장쯤이야 채우겠지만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래퍼가
그래도 이렇게 공연이 다 취소되고 있는 상황에서 있겠죠, 있겠.
메타버스 안에
사실 어른분들께서는 아직까지 뭐 아이폰이나 그런 스마트폰을 이제 사용하시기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말하자면 디지털 세상 이 둘 사이에 그래서
맞아요.
저도 벌써 소외감을 살짝 느끼고 있는데요.
벌써부터요?
<laughs> 벌써 이러면 안 돼.
이게요. 근데 그냥 세계보건기구 같은 경우는 특히 코로나19 이후에 손자나 아니면 손주들이나 아니면 자식들 도와줘야 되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면은
맞아요.
근데 이렇게 가상현실이 업그레이드 되면 될수록 또
너무 심해요.
가짜 최강창민 뭐 인스타나 이 온라인에 엄청 많지 않아요?
머리만 얼굴만 바꿔가지고.
이거는 사실 문제가 되잖아요.
근데 나보다 잘해. 근데 나보다 잘해.
야, 근데 진짜 큰 범죄네요.
그래서 이게 사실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 또 다른 하나는 세계보건기구에서 질병분류 표준 기준이라는 걸 내놨어요.
게임 중독.
맨날 이거 보고 있어가지고
최근 한국 메타버스 연구원에서는 이러한 문제점들을 모아서 발표했는데요. 어떤 의미에서는 기술의 발전이 너무나 빠르기 때문에 그럼 메타버스 세상에는 어떠한 사람들이 더 필요해질까요?
한 분야에 특화된 그런 능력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요즘 메타버스가 점점 앞으로 발전하는 시대에는 취업이 좀 더 유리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맞나요?
이와 더불어 내 시장이 그러니까 더 중요해지는 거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프로그래밍 기술은 어디서나 인정을 받지만 이걸 내가
기회가 더 많아졌네요. English. 혜림님의 세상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커뮤니케이션 스킬도 중요해지고 자 이렇게 다양한 기술을 알아야 된다.
우와.
예.
더 희망적인 것 같아요. 아까까지만 해도 이제 뭔가 취업 준비를 위해서 과학을 공부했다면 지금은 뭔가
저 같은 경우도요.
네, 박사님은
저 같은 경우는 약간 관종기가 있는 과학자라서 이렇게 카메라 보는 거 좋아하고, 그러니까 생각한 게 이러다 보니까 약간 지금의 포지션처럼 조금 특이한 캐릭터가 된 건데, 어디 가서 자랑은 안 해도 이걸, 네, 오늘은 영화를 통해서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박사님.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진짜. 앞으로가 더 기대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전 얘기를 들으면서 처음에는 약간 걱정 반이었는데 마냥 어려운 느낌이 있었는데.
이라고 생각했는데, 에. 감사합니다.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선물 주셨어요, 박사님. 여기다 Future of the World 저희 구독자 애시거든요. 감사합니다.